안녕하세요.
안녕.
네, 제주도에서 안 하는 게 없는 남자 이현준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제 대학교 친구인 서동진 작가와 함께 화북에 있는 귤밭에 나와 있어요. 1300평 정도를 저랑 필현 작가 그리고 아는 형님이 임대해가지고 농사를 짓기로 했습니다. 오늘은 수확 전까지 제일 좀 힘들다는 가지치기를 하러 왔어요. 가지치기를 하는 이유는 그 통풍이랑 그리고 그 채광이 잘 들어오면 병충해가 좀 더 없다 해가지고 하러 왔습니다.
채광.
그래서 가지치기를 했는데 오늘 가지치기 한 소감이 어떻나요?
어, 불쌍해서 <laughs> 혼자 두고 가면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재밌었어요. 네.
아, 다음에 또 그러면 하라면 또 도와주러 오실 거예요?
아, 다음에는 도망가야죠.
네, 오늘 저희가 처음에 장비도 그냥 못 모르고 이렇게 두 개 갖고 오니까는 밭 임대 주신 사장님이 막 혀 차면서 이렇게 장비 빌려주셔가지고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었고, 네, 6일 정도면은 원래 걸린다는 걸 근데 둘이서 하루 만에 끝내서 좀 보람찹니다.
<laughs> 끝.
저희가 한 거예요. <laughs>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
안녕.